무학교회 친구들 샬롬! 오늘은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고백하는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예쁜 두 손 모으고 나의 믿음을 찬양으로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10월 한 달간 열심히 외우고 있는 말씀 찬양을 불러볼게요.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학개 1장 8절 말씀. 아멘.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학개 1장 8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를 위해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을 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 볼게요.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예수님이 우리 마음밭에 믿음의 씨앗을 꼭꼭 심겨주시면 우리 마음에서 아름다운 열매가 주렁주렁 열린대요. 어떤 열매가 열릴까요? 함께 찬양해 볼게요.
사랑밭 위에 겸손의 씨앗 꼭꼭 심어서 소망의 물 믿음으로 가꾸어가며 섬김의 열매 주렁주렁 용서의 열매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주렁주렁 많이 많이 열리네. 사랑밭 위에 겸손의 씨앗 꼭꼭 심어서 소망의 물 믿음으로 가꾸어가며 섬김의 열매 주렁주렁 용서의 열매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주렁주렁 많이 많이 열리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소리에 항상 귀 기울여 들어주신대요. 우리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함께 찬양할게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 맞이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과 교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쁠 때도 슬플 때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오늘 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 우리 함께 봉헌송 하면서 봉헌하겠습니다. 우리 작은 손 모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받아주세요. 이 시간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추수감사 주일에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작은 예물을 정성껏 드려요. 하나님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 키가 쑥쑥 자라고 지혜가 쑥쑥 자라고 믿음이 쑥쑥 자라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이 헌금을 준비해 주신 엄마 아빠 손길 가운데도 축복해 주셔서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 다 함께 말씀송 하면서 말씀 들을 준비할게요.
말씀 속으로 떠나요. 믿음으로 출발해요. 말씀 속으로 떠나요. 자, 출발합니다. 말씀 속으로 떠나요. 믿음으로 출발해요. 말씀 속으로 떠나요. 자, 출발합니다.
친구들 샬롬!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하나님께 감사해요 라는 제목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 큰 소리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를 찬양하리이다. 사무엘하 22장 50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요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근데 추수감사 주일이 뭘까요? 우리 같이 알아보기로 해요. 짠! 여기 이렇게 예쁜 화분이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화분이 예쁘게 자라기 위해서는요, 무엇이 필요할까요? 여기 화분을 보니깐요, 화분 안에요, 깨끗한 흙이 있어요. 흙이 있어야 식물이 뿌리를 쭉 내리고요, 영양분을 꾹꾹 먹고 쑥쑥 자랄 수가 있어요. 흙은요, 식물에게 맛있는 영양분을 퐁퐁퐁 공급해줘요. 친구들, 흙 말고 또 어떤 게 필요할까요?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요, 따뜻한 햇빛이 필요해요. 따뜻한 햇빛도 식물에게 맛있는 영양분을 퐁퐁퐁 공급해줘요. 흙과 햇빛, 그리고 친구들 또 뭐가 필요할까요? 우리 친구들은 목이 마를 때 뭘 마시나요? 꿀꺽꿀꺽 꿀꺽 시원한 물을 마셔요. 식물에게도요, 시원한 물이 필요해요. 쏴, 쏴, 시원한 비가요, 식물에게 물을요, 퐁퐁퐁 공급해줘요. 흙과 햇빛과 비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식물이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식물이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지켜주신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도 지켜주신답니다. 친구들, 우리 이 시간 한번 손을 쭉 펼쳐볼까요? 위로 한번 손을 쭉쭉 펼쳐볼까요? 그리고 고개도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그리고 발도 좀 움직여볼까요? 이렇게 자유롭게 몸을 움직일 수 있는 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엄마랑 아빠랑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추수감사주일은요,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한 몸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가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하는 엄마, 아빠, 가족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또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친구들, 오늘이요, 우리 친구들 말고요, 하나님께 감사한 이야기를 전해줄 사람들이 있대요. 어떤 이야기인지 우리 같이 들어봐요.
이렇게 맛있다니! 여보라, 이 맛있는 호박죽을 만든 요리사를 불러오거라. 내가 칭찬하겠다.
안녕, 무학교회 친구들. 난 세상에서 음식을 최고로 잘 만드는 무학마을 최고의 요리사예요.
우와, 요리사! 당신이 이 맛있는 호박을 만들었는가?
그럼요, 임금님. 이 맛있는 호박죽은 제가 만든 거예요.
우와, 그러면 내가 너에게 상을 내리겠다.
네? 상이요? 히히히히. 보석을 달라고 할까? 아니면 돈을 달라고 할까? 아니야, 아니야. 임금님한테 사실대로 말씀드려야 돼. 임금님, 사실은 이 호박죽이 맛있는 이유는요, 제가 맛있게 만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호박이 맛있게 익었기 때문이에요.
그래? 그러면 호박을 불러오도록 하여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글 넓적한 호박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무학마을에서 제일 예쁜 미스 호박이죠. 정말 예쁘죠?
허허, 그래봤자 호박이지. 미스 호박, 당신이 이것을 만들었는가? 내가 당신에게 상을 내리겠다.
상을요? 저에게요?
그래, 상을 내릴게.
땡! 틀렸습니다. 호박이 맛있게 익을 수 있었던 건 바로바로 저 햇님이 반짝반짝 저를 비춰줬기 때문이죠. 그러니 호박죽이 맛있는 건 햇님 덕분이라고요.
그렇군. 그러면 햇님을 불러오도록 하여라.
반짝반짝. 친구들 안녕. 나는 햇님이에요.
오, 눈부셔. 해님, 안녕하세요.
임금님, 안녕하세요. 왜 저를 부르셨나요?
해님이 이 호박을 맛있게 익게 해줘서 상을 주려고요.
아, 임금님, 호박은 제가 맛있게 한 것이 아니랍니다. 바로 저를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어주신 분이 하신 일이에요.
어? 그 사람이 누구인가요?
임금님, 그것도 모르세요? 여기 우리 친구들도 다 아는걸요. 친구들, 반짝반짝 해를 만드신 분은 누구인가요?
하나님이요!
하하하하하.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우리 무학교회 친구들이 다 모였구나. 친구들, 안녕?
혹시 하나님이 해를 만드셨어요?
그래, 내가 해를 만들었지. 그런데 그건 왜 묻느냐?
그렇군요. 제가 이 호박죽을 맛있게 먹었는데 이 호박죽을 맛있게 만들어준 사람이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반짝반짝 해를 만드시고 그 해님이 호박을 맛있게 익게 해서 이렇게 맛있는 호박죽을 먹을 수 있는 거더라고요.
하하하하하. 그걸 여태 몰랐단 말이냐? 나는 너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해도 만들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들었지.
그럼 진짜 감사해야 할 분은 하나님이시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와, 친구들, 오늘 감사한 사람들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 하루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어요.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이렇게 모여서 감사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매일매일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하기 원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머리 위에, 부모님들 머리 위에, 선생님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